아직은 겨울이지만 다가오는 봄을 생각하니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며 행복을 누리는 주향가족 되시길 바라며 2023년 2월 둘째 주 주향 영상광고 송숙영 집사가 시작하겠습니다.
아, 심심해. 아, 방학인데 뭐하지? 그러게.
맞아요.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놀기는 해야겠고 뭘 할진 모르겠고. 그럴 땐 이 노래를 불러볼까요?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보라 마을이 모두가 기쁘게 놀 수 있는 주향의 옛꼬마을. 방학이라 심심하면 주향교회 가보자. 겨울 성경 학교가 있어.
저 사람 누구야?
자, 이렇게 접근해 볼까요? 노래하는 입술로 신나게 찬양하면 어때요? 몸으로 신나게 춤추면 하나님 분명히 기뻐하실 거야. 할렐루야, 오직 주님만이 아이들의 아버지. 이번에 또 만나게 될 거야. 이렇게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보라 마을이 모두가 기쁘게 놀 수 있는 주향의 옛꼬마을. 방학이라 심심하면 주향교회 가보자. 겨울 성경 학교가 있어.
성경학원 갈까?
1박 2일 이것저것 신나는 활동, 모든 시간 함께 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아, 공기 좋다. 맞아. 여기가 주향교회래. 그러니까. 우와, 엄청 예뻐. 성경학원 갈까?
이번 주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옛꼬마을 아동부가 어몽어스의 주제를 가지고 겨울 성경학교를 합니다. 옛꼬마을을 위하여 기도와 맛있는 간식 후원 부탁드립니다. 짜잔! 무엇이 바뀌었을까요? 맞습니다. 4층 만나홀이 좀 더 넓어졌습니다. 혼잡한 환경이 모두 해소된 건 아니지만 식탁 6개가 더 들어왔습니다. 공사를 위하여 헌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잠시 쉬었던 캘리그라피가 기지개를 펴고 2월 19일 오후 2시 주향가족과 함께하기 위하여 준비 중에 있습니다. 쉬었던 만큼 기대가 되는데요. 학꿈, 예고, 프리즘, 바이, 장년, 전세대가 함께 찬양으로 하나 되는 캘리그라피 2월 19일 오후 2시 꼭 기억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는 사람과의 관계를 매끄럽게 이어주는 소통의 필수 비타민입니다. 마주치는 성도님에게 먼저 다가가 웃으며 인사로 비타민을 발사하는 당신이 최고입니다. 이번 주 꽃꽂이는 김도희 청년이 생일을 맞아 감사하며 김효아 권사님께서 성경 필사를 마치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지난주 주일 예배 모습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내 삶을 가득 채우시네. 나는 마음에 품네 그가 피우신 열매를. 우린 보게 되리 그가 이루신 세계와 영원히 아름다운 우리 아버지의 미소를.
선명한 하나님의 말씀이 갈렙의 45년을 지탱했던 것처럼 가슴 뛰게 하는 레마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곳은 여러분의 주향입니다.